씨발.
공연 때문이야? 아니면 캐리?
분조장 같은 거 있나?
응? 오늘 밤엔 안 온다고 했잖아. 네 입으로 그랬는데.
마음이 바뀌었어.
아, 알트 커닝햄이네?
아, 완전히 달아올랐네.
어? 당황스럽네? 어? 진짜 당황스럽네. 야, 잠만. 뭐 금방 지나가겠죠. 난 모르겠다. 원래 연인 사이였나봐.
하, 참 역시 잘하네.
거기까지 알고 싶지 않았어. <laughs>
그게 끝이라서 문제지만.
또 시작이다. 왜 그러는데? 기분 좋아질 만하면 꼭 난리를 친다니까.
또 네 얘기야? 하긴 늘 그렇지. 가끔 보면 넌 정말 개 같은 새끼야, 조니.
다 좋았잖아. 갑자기 뭐가 문제인데? 못 잡아먹어서 한 달이네. 너도 이렇게 될 거라는 걸 알고 있었잖아.
조니, 네가 그저 꿈을 쫓는답시고 자아도취에 빠져서 병신 같은 짓만 반복하는 등신이었다면 솔직히 신경도 안 썼을 거야.
근데
다 거짓이잖아.
어?
콘서트도 사무라이도 전부 다 꾸며낸 거라고.
잠만.
넌 로커보이가 아니야, 조니.
오케이.
인정해. 길거리에서 입에 거품 물고 아라사카에게 죽음을 이라고 외치는 정신병자들이랑 똑같다고.
얘 혹시나 해서 최대한 시점을 위로 드는 중.
그래, 날 꿰뚫어 보셨다 이거지.
제발요, 꺼져주세요.
무슨 뜻인지 알잖아. 널 좀 봐. 넌 지금 자신을 속이고 있다고.
제발 꺼져주세요.
네가 제일 잘하는 거긴 하네, 속이는 거.
오케이.
오늘은 이쯤에서 정리하자고. 이제 그만 꺼져.
이제 난
잡는다가 뭐야?
아무 말도 하지 마, 알았어? 그냥 입 닥쳐, 제발.
<laughs> 진짜 한심한 새끼네.
넌 나를 좆도 몰라. 이게 우리야. 원래 우린 이 정도 사이라고.
아, 이별 그거 전이었나? 잡는다가 붙잡는다였나? 가지 말라고?
어디 가는 거야?
너 안 보이는 대로.
실버핸드! 어이!
집에 바래다 줄게.
목소리 죽이던데?
약 떨어졌다며, 아니야?
맞네, 뭐 지병이 있나보다.
내일 또 공연해.
근데
너도 보러 오든가.
아직도 이해가 안 돼.
뭐야?
일단 피하자.
같이 한잔 할래? 실버로커?
다음에 하지, 친구들.
다음이란 게 없으면 어쩔 건데?
와, 따 샷건이랑 그냥 아주 대놓고 싸우자고 오네.
어? 조니 보이.
꺼져, 새끼!
어이, 어딜
어!
안 돼!
뒤치기 당했어.
꺼져, 새끼야! 놓으라고!
어, 존나 아파.
조니! 얘가 나!
납치당했다.
제대로 당했군. 안 그래?
넌 누구지? 얘가 살려줬나 보다. 어, 리퍼닭인가봐요.
아이, 그만 일어나. 오랜만이야, 조니보이. 얼마나 됐지?
어,
2주 전에 마지막으로 손봤나?
알트는
누군데?
어, 아파.
나랑 같이 있던 여자.
저 사람이 데려온 건 너 하나야.
시발, 놈들이 데려갔나? 아무도 못 봤어.
저 사람한테 물어봐. 이름이 톰슨이라고 하던데.
왓슨에서 구해준 게 너야?
얘기 좀 하지.
좋아. 깔끔하진 않지만 그런대로 버틸 순 있겠어.
왜, 나 뭐 문제 있냐?
봉합이 아물어야 하니까 이제 몇 시간만이라도 좀 쉬어.
그래.
조니. 아, 됐다. 어차피 듣지도 않을까.
거기서 뭘 봤어?
별로 못 봤어. 여자가 목표였지. 넌 그저 덤이었어.
처음부터 알트 커닝햄을 노린 거라고?
그럼 넌 거기서 가만히 조시나 잡고 쳐다만 보고 있었다는 거고.
끼어들었다간 둘 다 박살났을 거야. 놈들 장비 봤어? 이 세상 속도가 아니었어. 그런 장비는 아무 데서나 구할 수 없다고.
그래서 원하는 게 뭐야? 기삿거리 찾고 있나? 헤드라인이 비었어? 그래서 날 길바닥에서 데려온 거야?
아니, 취재는 벌써 했지. 근데 어떤 놈들이 여자를 밴 뒤에 던져놓고 도망가더라고. 뭐라도 해야 되는 거 아니야? 그 여자 네 여친이잖아. 맞지?
나 때문에 알트가 납치당한 거야. 날 끌어내려는 속셈이겠지.
그 여자 직업이 뭔지는 알고 그런 소리를 하는 거야?
아, 넷러너였구나.
손에 꼽히는 넷러너라고. 아라사카가 원하는 건 알트야. 납치는 전형적인 인재 뽑아먹기 수법이라고.
놈들이 원하는 게 뭔데?
소울킬러, 인공지능이지. 들어본 적 있어?
도시 전설이잖아. 이름도 존나 병신 같은 거.
저 알트 커닝햄한테 저 소울 킬러를 기술을 빼와서 날 거기다 가둔 거임?
전설이 아니야. 소울킬러는 진짜라고. 아라사카 새끼들이 그걸 만든 러너를 고용한 거지.
조니를?
생각해봐. 아라사카가 소울킬러를 마음대로 가지고 논다. 다 좆되는 거지. 상상이 돼? 아라사카는 진짜 무적이 될 거야.
개소리 한번 신박하네. 그럼 가자.
좋아. 그럼 네 생각은 어떤데? 말해봐.
흔한 삼류 소설이잖아. 아라사카는 날 엿먹이려는 거야. 그게 먹힌 거고.
이유 없이 아라사카한테 핵떨군 미친놈에서 약간 연인의 복수를 위해 했다는 동기가
어떻게 할 거야? 너도 갈래?
어디로?
생긴 건가?
아라사카 타워로 알트를 데려와야지.
고작 우리끼리? 씨발, 지금 제정신이야?
그래, 너도 와. 1등석에서 구경시켜줄 테니까.
이게 더 조니 같아요, 대사가.
아까도 구경 잘했잖아.
캐릭터성이 이게 더 맞는 듯? 로그를 찾으십시오.
난 차에 있지. 너무 기다리게 하지는 마.
기다리면 기다리는 거지 말이 많아. 대체 로그는 어딨어?
위층에!
얌전히 있으라고.
위층에 이러네.
실버핸드. 이 차용증 기억해? 여기 네 사인도 있어.
어이, 로그는?
위에 있는데? 근데 듣자니 너희 둘이.
네가 잘못 들은 거야.
뭐야, 계단 어딨냐?
이런 씨발.
조니, 이것 좀 도와줄래?
나랑은 말도 안 할 거라며.
모르겠는데. 지금은 하고 있잖아.
뭐야. <laughs> 지 편한 대로 불렀다고 말았다요.
씨발, 누구한테 일을 맡겼는지 까먹었어. 아니면 그 새끼를.
그놈이 누구랑 말했는지 알잖아.
아니,
이름만 좀 알려줘. 한 번만.
뭐 어딨어? 이 안쪽에 있나 본데?
조니.
생각이 잘 안 나.
앵겔스, 잘 지냈어?
지금은 미팅 중이라 못 들어가.
처음인가 보군.
로그도 안에 있나?
그래. 근데
그래, 미팅 중이라고. 알았어. 존나 조심하면 되는 거잖아.
그냥 노밖으로 들어가 버리네.
좆같은 도시 너무 싫어. 조니.
와, 지금이랑 스타일 많이 다르시네.
넌 또 뭐야?
알아서 뭐하게. 네가 조니 실버핸드라는 걸 다 아는 게 중요하지.
나 좀 도와줘.
의뢰인을 기다리는 중인데 조용한 걸 좋아하거든.
맡길 일이 있어서 그래. 급한 거야. 돈은 줄게.
얼마?
네 일도 아닌데 넌 빠져.
<laughs>
맞거든. 로커가 돈 얘기를 꺼냈잖아.
왜 쟤도 의뢰인 그 참여할 수도 있지.
모르냐? 이 새끼가 진짜 일 때문에 왔겠어? 날 엿먹이려는 거야. 지난번엔.
그럼 이번엔 똑똑하게 굴어. 선불로 요구하면 되잖아. 그래서 얼마라고 로커?
아라사카 일이야. 무섭다고 빠져도 이해할게.
야, 아라사카 이름으로 싹 이렇게 한번.
그렇다고 친구 할인 같은 걸 바라진 않겠지.
미끼 뿌리는 거지.
우린 친구가 아니니까.
너희끼리 기업 상대로 활개치면서 재미 보고 있다며.
재미는 봐도 공짜는 아니야. 그러니 돈을 내라고.
중요한 거야. 원하는 대로 주지.
아, 갑자기 떼부자라도 된 건가? 아니면 우리가 죽으면 땡이라고 생각하나? 어쨌든 로커, 너도 같이 가는 거야.
좋아.
좋아. 급했나 보네.
많이.
씨발 조니, 미행당하는 것도 모르고 온 거야?
실버핸드 씨, 저희와 함께 가시죠.
알타한테 데려가려고. 내 생각대로군.
술병으로 쳐 대가리. 그렇지.
그렇지!
이거 뭐고 놈들이 온다.
그래, 좋아! 잘했어! 아주 인기쟁이 다 됐네.
그러게, 나 인싸네.
아군의 피해가 크다!
그래, 잘하고 있... 헬리콥터? 지금 장난해? 이번엔
어딨어 또.
어머해줘! 좋네. 사실 이런 게 정말 그리웠지. 엎드려! 하하, 잘하는데!
표적 lock on 중. 야 씨발 저거 어떻게 하냐?
빨리 마무리하자. 병력 손실이 크다!
좋아, 좋아! 잘하고 있어!
빌어먹을 테러리스트!
나 총알 좀 채울게! 여기서 빠져나가야 돼! 지금 당장!
뭐야, 같이 가자더니 왜 이렇게 많이 보냈어 손님을.
잘했어. 너도 가끔은 쓸모가 있네.
그럼.
빨리 길은 하나뿐이야! 돌려!
들어와.
좀비고 뭐고 놈들이 온다.
아니 조니 총이 개 좋은 거 같은데 이거?
지금은 좀 바쁘거든.
그 리볼버, 리볼버래.
밑에 놈들이 더 있을 거야. 내게 해도 좋아.
사이버펑크 엘리베이터 특 엘리베이터 안에는 적 절대 없음. 인벤토리 안 열리네요 이 상태에서.
차는 밖에 있어. 같이 갈 거지?
조니 능력치 같은 거 볼 수 있나 했는데.
범순이 차에서 날 기다리고 있어.
누구?
기자, 넌 모르는 사람이야.
있을 것 같더라.
씨발, 전부 조져버려!
이게 안 맞네?
그래, 좋아! 잘했어!
아 씨발.
길은 하나뿐이야! 헬기가 돌아올 거야. 서둘러야 돼.
문 열어 문! 아! 뭐야 우리 편 아니었어?
뭐, 이겼네.
빨리 타!
당연한 거지만.
아, 우리 편인데 갖다 박은 거야?
서둘러!
여기 기자.
뭘 꿈을 대고 있어? 바로 뒤에서 따라갈게. 놈들이야. 쫓아오고 있어.
아라사카야! 차에 맞으면 우린 좆되는 거라고!
내가 가볼게.
내가 엄호할게.
와씨, 왜 이렇게 안 맞냐?
대체 왜 그런 너한테 반했는지 모르겠다.
방금 꽤 괜찮았어.
됐나? 더 안 쫓아온다고?
이건 뭐야?
야, 잡으러 올 거면은 더 병력이 올 것 같은데?
아직 살아있어?
어.
다 따돌린 것 같아.
차 세울 테니 얘기 좀 하지.
좋아, 그럼 아라사카에서 누굴 구해야 되지?
알트 커닝햄.
알트 커닝햄, ITS 넷러너야.
아, 그러셔?
타워야, 거기로 데려갔을 거야.
존나 설상가상이네. 뭘 어떻게 할 생각인데?
옷 구해가지고 타워 테러했나 보다.
무슨 계획이라도 있긴 한 거야?
있어. 정신없이 소란을 피우는 거지.
아라사카 창문 바로 밑에서 한바탕 벌여보자고. 창문이 다 날아갈 정도로. 잊지 못할 공연이 되겠지.
아, 진짜네. 아예 아라사카 밑에서 공연했네?
이번 폭동으로 인한 사상자 규모는 아직 확인되지 않고 있습니다. 하지만 현재 아라사카 타워에 나가 있는 취재진들은 현장에 향정신성 의약품이 살포되어 군중이 영향을 받고 있다며 다들 같은 소식을 전했습니다.
좋아. 이거 전부 다 기록하고 있지?
그래, 왜? 사람들한테 전하고 싶은 말이라도 있어?
하, 기자라더니 카메라맨 제대로 하네.
그냥 이야기를 하셔. 걸리적거리지만 마.
아라사카 타워 엘리베이터네요. 이미 들어왔나 보다.
톰스는 잘 알아?
아니, 왜 그러는데?
마음에 안 들어? 못 믿겠어. 기자가 끼면 재수없다고.
뭐?
생각해봐. 나중에 재수없게 우리가 아라사카 타워에 침입하는 기록이 퍼지면 어쩔 거야?
그건 살고 난 뒤에 걱정하자고.
이봐, 이럴 시간 없다고.
메인프레임을 찾아야 돼.
개판이 나겠네.
중요한 거니까.
빵!
놈들이 온다.
잠겼어. 이제 어쩌지?
야, 대창이 청소 한번 하자, 아라카사.
기다려봐. 내가 열어볼게.
너 넷러닝도 해?
머물러.
내가 엄호할게. 조심해.
네 명 확인.
이쪽으로 4명이 오고 있어.
이쪽으로 오고 있어. 준비.
총이 반동이 씨발.
더 없어?
5초 뒤에 들어가.
야, 줌 안 하고 쏘는 게 낫겠다.
이게 끝이야? 그럴 줄 알았지.
빨리 마무리하자.
부숴버려!
이 정도일 줄이.
줌 안 하고 쏘는 게 나은데?
잘했어. 너도 가끔은
도대체 뭐가 불만인데 이 여자야?
쓸모가 있네.
어우, 쉣. 하나 더 나오는 건 예상을 못했는데?
뭐
미니건이 있어.
이겼네.
숨어.
당연한 거지만. 더 없어? 이게 끝이야?
김치.
분명 여기 어디에 있을 거야. 포탑이야! 조심해!
병신 새끼가.
부숴버려! 여기. 문이 존나게 두껍네. 통과를 뚫고 와야 되겠는데?
리볼버인가?
어떡하지?
리볼버가 이렇게 센 건가?
내가 해볼게. 씨발.
어우씨, 안 열리는 거 봐. 뭔데 이거? C4.
이걸 써.
야, 이제야 쓸모가 좀 있네.
셋, 둘, 하나.
하나. 뻥.
잘 됐네.
시작해볼까?
아키라?
아군이 상했다! 다들 조심해! 빨리 쏴!
하하! 잘하는데!
아키라고 나발이고 뭐 어쩔 건데.
너무 빠른다! 재장전하겠다!
나와, 새끼야.
난 여기 있다! 준비야!
아, 여기 계시구나. 어떻게 열어?
지금은 방해하지 않는 게 좋을 거야.
알트한테 뭘 한 거야?
일생일대 프로젝트에 투입했지.
내 앞에서 꺼져.
못 구하나?
알트. 알트, 제발, 제발.
설마
씨발!
조니.
야, 씨발 새끼야! 이것도 기록해보시지!
이런다고 돌아오지.
조니! 그만 좀 해! 죽일 생각이야?
톰슨은 죄가 없긴 해, 근데.
나가야 돼. 조니, 알트는 죽었어.
맞네. 그래서 복수하려고 핵폭탄 떨궜나 보다.
어때? 할 말 있으면 해봐.
なんでオルトのこと話してくれなかったの？
그래? 예를 들면
恋人だったこと、ソウルキラーの作成者だったこと、そして何よりも死んでるってこと。死人がどうやって力になってくれるっていうの？
죽진 않았어. 간신히 도망쳤지.
死体があった。
도망쳤어. 네트워크로.
なぜ断言できるの？
조금 지나서 알트한테 연락이 왔어.
아, 연락이 왔어?
で、オルトはなんて？
아라사카 서브넷에 갇혀있다고 했어. 그래도 놈들이 해칠 순 없다면서. 그러고는 더는 자기를 찾지 말라더라.
それで、あんたはどうしたの？
선물로 핵폭탄 2개를 준비했어.
そして荒坂タワーに戻ったのね。オルトは今、ブラックウォールの先にいるって、ルーベボイスが。
올드넷에?
아무도 건드릴 수 없는 곳이지.
ブリジットはブラックウォールを突破するつもりよ。
거기 무법지대잖아.
オルトと会って話すために。
애송이한테는 어려운 얘긴가.
잠깐이면 돼.
で、うまくいったの？
그래, 실버핸드의 기억 흔적에서 필요한 조각을 추출했어. 이 정도면 알트랑 접촉해도 되겠어. 우선 더 깊이 들어가야 돼.
여기가 블랙홀 너머야?
저 너머에는 경계가 없어. 블랙월 너머.
이게 블랙홀이네.
건너편으로 넘어간 사람조차 거의 없어. 그리고 돌아오지 못했지.
야, 이거 올드넷이잖아, 이 너머.
알트가 처음 돌아왔을 거야.
役目は果たした。次はそっちの番よ。壁を越える前にジョニーの生死を取り除いて。
통과하는 게 아니야. 네가 반대편에서 코드를 받는 거지.
断れる状況じゃないよね。
가.
그치, 내가 여기서 넘어오면 안 되잖아. 와씨!
どうやって向こう側に行くの？ブリジット？
블랙홀 만지는 게 맞아 이게?
ウィルタス？え？
어, 알트인가? 우와, 진격의 거인이다.
조니, 여기 있으면 안 돼.
알트 커닝햄.
ウォルト、どうなってるの？
여기서 얘기하자.
괜찮아. 내가 얘기할게.
조니.
조니,
블랙월을 뚫고 날 만나러 온 걸 보니 우리 사이는 이제 괜찮다고 봐도 되나?
네 기억 흔적의 코드는 인식했지만 네가 여기에 있는 이유는 모르겠어.
저기 있다.
이래야 널 아라사카 타워에서 꺼내준 보답을 받을 거 아니야. V, 이쪽은 알트, 나이트 시티 역사상 최고의 netrunner지. 알트, 이쪽은 V야. 이 녀석 좀 살려줘.
私はレリックに殺されかけてる。コンストラクトが神経系を侵食してるの。
나 좀 살려주세요. 저 시한부예요.
그렇네. 그게 나랑 무슨 상관이지?
이런 미친 새끼인데.
시발 왜 상관없어? 네가 소울킬러를 만들었잖아. 그딴 미친 무기를 아라사카한테 넘겨서 다 좆된 거야. 나, 너, 나이트시티, netrunner들까지 다!
네 죽음은 오로지 네 탓일 뿐이야.
아, 이 새끼 성격이 이상한데?
옌병 알트, 난 널 위해 뛰어들었어. 그런데 이게 너랑 상관이 없다고?
그니까.
그래. 네가 아라사카 타워에서 구하려 했던 그 알트 커닝햄은 이제 존재하지 않아.
아, 약간 별개 인격이 됐나 보다. 싹바가지가 없어졌는데?
알트가 죽은 건 네 책임이잖아. 그건 이미 잘 알고 있을 텐데.
ジョニーが気に食わ ないのは分かった。
아니, 나는
で、私の方は？
난 도울 수 없어.
안 해, 못해.
못해. 시도라도 해보려면 더 높은 수준의 기술이 필요해.
なんでよ。ソウルキラーはあんたが作ったものでしょ。
내가 만든 프로그램과 현재 아라사카가 재구성한 프로그램은 공통점이 거의 없어.
좋아. 그렇다면 미코시는 그 정도 기술이면 가능해?
미코시에 접근할 수 있다면 아마 성공할 수 있을 거야.
좋아. 그건 우리가 해결할게. 널 미코시 내부로 보내주면 V를 도와줘. 알았어?
本当に助かる方法はあるの？ みんなに 手 遅れだって言われてきたけど。
아니, 조니가 근데 은근히 나 잘 챙겨주는데? 처음에는 좀 쌍년이었는데?
그 다들이라는 게 헬맨이야? 사부로의 강아지 새끼?
먼저 미코시에 있는 소울킬러로 네 구성체를 만드는 거야. 그러면 네 신경망에 얽혀있는 조니를 풀어낼 수 있겠지. 그 다음 네 기억 흔적을 네 육체에 다시 집어넣으면 돼.
それしか方法はないみたいね。
그런데 미코시에는 어떻게 들어갈 거지? 내가 만들었던 군대는 이미 실패했는데.
걔들은 네트워크에서 만든 거잖아. 그걸로 뭐가 되냐? 우린 인적 요인으로 뚫을 거야. 우리가 틈을 내서 미코시로 들여보내줄게.
取引は成立。
그래, 좋아. 미코시로 들어갈 길을 찾아. 나는 로컬넷에서 길을 안내할 프로그램을 준비해둘 테니.
どうやって連絡すればいい？
이건 BBS 주소야. 우리가 연락할 수 있는 안전한 채널이 될 거야.
부두보이즈는 어떻게 하지?
널 안전하게 통과시켜줄 거야. 그게 우리 조건이었.